자, 오늘 결과예요.
네.
기각이 몇 명?
나 이것만 봐도 뭔가 예, 5명.
한 명은 뭐?
예, 인용 1명, 인용.
인용.
예.
두 명은?
각하.
왜 이렇게 나왔냐를 저희가 진짜, 야, 우리는 지금 소장님 2시까지는 도저히 못 맞춥니다. 아니야. 생방송 무조건 맞춰야 돼.
예, 예, 예,
여러분 보세요. 저는 실존주의 철학자 데카르트 이런 사람들의 철학적 가치를 되게 좋아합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다. 예.
우린 존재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모든 우리가 표현할 수 있어.
네, 네, 네.
좌파 종북 세력들이 20대 대통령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해서 선거로 뽑은 우리들을 뭐라고 불러요?
네. 우리요?
이찌기들이라고 그러잖아. 우리를 폄하할 때 걔네들이 우리를 이찌기라고 부르잖아.
이찍이라고 부르죠.
우린 이찌기야. 이찌기야.
예, 이찍. 어.
자, 조한창을 비롯해서 김형두, 문형배 다 해서 오늘까지 8명, 40여 1명 남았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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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헌법재판관들이 몇 명이에요?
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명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여까지.
네. 40명? 예, 예, 예.
현재 40여은 임명이 안 됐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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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지만 헌법재판소는 전체 몇 명?
9명.
9명의 헌법재판관들이 있어.
네, 네, 네.
그러면 세상에서 2의 9, 9승, 9제곱 이런 걸 만든 사람이 데카르트야.
예, 예. 아, 진짜?
프랑스 중세 철학자 데카르트를 사람들은 철학자로 알고 있다고.
예, 예.
근데 지수의 표현을 처음 만든 사람이라고.
아, 진짜요? 데카르트가?
수학자기도 해. 아, 난양반이지.
난양반이네. 오.
우리 이찌기들이 뽑은 대통령을 헌법재판관 9명이 재판을 한다.
네. 어, 어.
그럼 어떻게 돼? 2의 9제곱이야.
네네네. 이게 구체고, 어, 어, 어.
2의 1은 2, 2의 2는 4, 2의 3 8, 2의 4에 16, 2의 5에 32, 2의 6에 64, 2의 7에 128, 2의 8에 256, 2의 9제곱은 512라는 거야.
설마. 설마. 어, 어. 어, 어, 어. 으아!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어! 어! 야, 저 씨발.
대한민국 만세!
천재다, 천재. 진짜. 와, 정말. 야, 대단하십니다. 우리 소장님. 야, 이거.
어떤 평론가들이
야, 이거.
기각 5, 인용 1, 각하 2, 왜 5, 1이냐?
이런 거 어떻게 찾냐, 씨.
이건 모른단 말이야.
와, 대박. 왜 올리? 와, 이게 웬일이야.
우리 니들 종북 좌파들이 생각하는 이찌기들, 우리야.
야, 이거 어떻게 생각했어요? 이제, 어, 어,
우리가 뽑은 대통령을 있다고 9명 헌법재판관들이 판결을 해?
어, 어, 야, 오, 아, 야, 이게, 와, 이렇게 나온다고?
그건 2의 9승, 곧 512라는 거죠.
이거는 지금, 야, 이거 대한민국에 지금 <laughs> 이거 찾아낸 사람은 진짜, 야, 역시 월미도 연구소.
아.
여러분 빨리 지금 저기 무허가에서 벗어나서, 예.
왜냐? 이게 왜 중요하냐? 이거를 만든 사람이 데카르트야.
데카르트 맞습니다. 예.
뭐 니체, 키에르케고르, 뭐 데카르트, 칸트, 유럽 중세 시대 실존주의 철학자들에 대해서 많은 철학을 막 고민하고 막 이런 사람들이 공부를 하잖아.
네. 네. 네.
그 데카르트가 만든 게 이 거듭 제곱.
와.
이걸 만든 거야. 그럼 우리는 고민했지.
야.
데카르트가 왜 철학을 연구하면서 수학까지 했을까? 세상 모든 건 수학적으로 숫자로 다 증명해낼 수 있다는 거야. 그럼 도대체 기각 5, 인용 1, 각하 2, 5, 1, 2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을까?
예.
딱!
어휴, 깜짝.
끝났네.
야, 그럼 데카르트가 오늘의 이 일을 예상을 했다라는 거래. <laughs>
바로 그거야.
뭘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실존주의 철학자인 데카르트는 오늘의 이런 현상을 이미 15세기, 16세기에 예측을 했다는 거지.
그럴 수 있겠네. 아, 대단한 분이네요, 그분.
대단한 거지. 아.
그분이 한 유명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
그렇지.
예, I exist. 어?
나는 생각해. 우리는 생각해. 우리 이분들은 생각해. 그래서 생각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더니 헌법재판관 9명이 우리를 판단하려고 그래. 고로 우린 존재해. 어떻게? 5, 1, 2. 끝.
아, 대단합니다. 예.